입니다. 오늘 탁구 잡담 주제는 탁구 라켓 고르는 요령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초보자분들이거나 혹은 라켓 기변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좀 고민하시고 계신 게 라켓 종류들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어떤 라켓을 구하셔야 그래도 잘 구했다라고 이렇게 소문이 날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가 하남 있는 집에는 라켓이 몇 자루 없습니다. 물론 이제 요 라켓들보다는 좀 더 있긴 한데 대부분의 라켓들이 이제 송파에 있다 보니까 라켓에 관한 특집 다음에는 좀 더 많은 가짓수로 많은 종류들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고요. 오늘은 그래도 종류별로 좀 라켓들을 꺼내놨습니다. 뭐 겹치는 라켓들은 꺼내지 않았고요. 우선 지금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5겹이에요. 5겹 라켓. 그러니까 라켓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요즘에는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글루를 제대로 제거하지 못해서 <laughs> 좀 지저분한 그 모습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 요즘에는 많이들 그래도 사용하신 분들도 있지만 예전만큼 사용하지는 않지만 순수 합판 라켓입니다. 이거는 이제 은하사의 프로 5W라는 라켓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상대표용이라고 써져 있죠. 요거는 이제 표면이 그 walnut, 그 호두나무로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그 오펜시브 클래식이라는 라켓의 기본 구조를 갖다가 그대로 따라 하고 있고요. 이제 walnut으로 가장 대표적인 라켓은 그 야사카의 이제 에미오 마린 오펜시브 라켓이 가장 이제 대표적이고, 최근에는 이제 인텐시티 스티가의 라켓들도 있죠. 어쨌건 이제 5겹 라켓의 이제 특징은 필링이 좀 괜찮다라는 것과, 그리고 전진해서 이제 라켓 자체가 그렇게 잘 나가는 라켓은 아니다 보니까 전진해서 빠른 속공을 지향하는 중국 선수들과 같은 그런 스타일의 양핸드 이제 드라이브 전형에게 이제 많이 각광받고 있는 그런 라켓입니다. 우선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이거는 이제 7겹이에요. 보통 7겹 라켓은 이제 스티가사의 클리퍼 라켓이 가장 기본 베이스가 되고, 클리퍼 라켓과 아주 대놓고서 이제 좀 비슷하게 만들려고 <laughs> 만든 라켓이 티바사의 이 삼소노프 포스 블랙 에디션이라는 라켓이에요. 거의 뭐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특성치가 조금 더 이제 공을 튕기는 느낌보다는 공을 안아주고 좀 절제된 울림이 이렇게 해서 특징이고요. 어쨌건 뭐 딱 겉에 이 구조만 보았을 때는 뭐 비슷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어쨌건 요거는 다시 넘어가도록 하고, 7겹은 겹수가 높아진 만큼 5겹보다는 당연히 잘 나가죠. 그리고 좀 두꺼워요. 클리퍼는 6.8 정도, 6.8 정도인데 6.5에서 보통 7.0 사이의 라켓들을 만드는 게 7겹의 보통 전통적인 그런 어떤 구조인데, 요 라켓은 이제 지금은 단종되었는데 티바에서 김정훈 선수가 이제 스폰을 받았죠. 이전에 스티가에서 스폰을 받다가 탁구닷컴에서 그 에볼루션 러버를 맞이해서 이제 처음에 이제 출시될 때 이제 시타자로 그 김정훈 선수를 갖다가 모셨다가 어떻게 기회가 돼가지고 티바의 이제 스폰 선수가 되었고, 티바에서 스폰 선수가 되면서 티바 쪽에서 아예 이제 김정훈 선수 이름을 걸고 이 라켓을 갖다 출시를 했죠. 이 라켓의 이제 특징은 그 전에 김정훈 선수가 클리퍼 라켓을 갖다가 사용했는데 아마 CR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건 스티가사의, 원래 스티가 이제 스폰 선수였으니까요. 스티가사의 이제 클리퍼를 사용을 했다가 티바로 넘어오면서 요 라켓 이제 만드신 이 디자이너 분은 이제 넥시 수장이신 오스카님이세요. 그러니까 결국 라켓 자체는 이제 넥시에서 기본 이제 디자인을 한 어떤 구조나 어떤 뭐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넥시 쪽에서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물론 이제 공정이나 뭐 공장은 티바에서 돌렸겠지만요. 근데 이제 요 라켓을 처음 만들고 해서 이 라켓으로 사실상 마지막 이제 김정훈 선수가 선수 생활을 갖다 마감을 한 거죠. 이 라켓으로 그 독일의 분데스리가 프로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하면서 꽤 괜찮은 성적도 거뒀고요. 그 전에 사용했었던 클리퍼의 기본적인 그 느낌은 살리되 두께를 얇게 하고 컨트롤적인 부분, 회전적인 부분을 좀 더 강조하면서 스피드는 살짝 떨어지지만은 그래도 5겹이나 그런 여타 합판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스피드가 잘 나오는 구조로 요구를 하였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런 이제 라켓입니다. 해서 넥시 쪽에서 선수를 위한 라켓이 있냐 없냐라고 했을 때는 사실상 이제 이 김정훈 라켓 전 국대셨고, 그리고 또 분데스리가 실제로 이제 선수 생활의 라켓은 요 라켓이 이제 선수 생활 때의 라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같은 실겹이기는 하지만 이거는 조금 요 나와 있는 라켓들 중에서 좀 종류가 달라요. 이 넥시사의 이제 타마르라는 라켓이고 이건 7겹입니다. 요거는 이제 아마 5겹 그리고 7겹, 9겹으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요 라켓은 특이하게 모든 겹이 전부 다 히노키입니다. All 히노키요. 5겹, 7겹, 9겹 전부 다 all 히노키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특별히 7겹이고, 이 라켓이 나온 목적은 히노키 목재가 불과 한 20년 전까지만 해도 구하기 쉬운 목재였는데 이게 막 이것저것 막 사용을 하다 보니까 질 좋은 히노키들을 더 이상 이제 구하기가 쉽지가 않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특별히 히노키가 유명한 이제 지역은 일본의 기소라는 그 지역의 히노키였는데 최소 400년 이상 되는 이제 히노키를 그 중에서도 이제 그 가운데 부분, 가장 질 좋은 부분을 사용을 해서 흔히 이제 히노키 AA 등급이라고 하는 부분을 사용을 해서 이제 통판을 만들고, 그게 사실 큰 나무에서 몇 자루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한 나무들조차 이제 더 이상 없다 보니까는 합판류를 만들고, 합판 같은 경우에는 붙이는 거다 보니까는 조금 더 이제 효과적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해서 이제 합판을 만들게 되었고, 넥시 쪽에서는 그 1팬에서 넘어오시거나 혹은 히노키에 향수가 있으신 분들에게 어떤 특수 소재를 넣지 않은 순수하게 히노키만을 사용해서 만든 이런 합판 라켓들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쳐본 사람들은 이 라켓 진짜 좋다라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의외로 <laughs> 많이 안 팔리는 그런 라켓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 히노키류의 사실, 그리고 저는 중펜이잖아요. 근데 중펜은 통판 라켓을 사용하지 않기를 좀 권해요. 오히려 그 히노키 라켓을 쓰고 싶다면 타마르나 아니면은 H39, 잠시만요. H39 요런, 요것도 이제 티바사에서 이거는 나온 라켓인데 3겹 라켓이고요. 히노키로만 되어 있는 라켓인데요. 통판은 최소한 8mm 이상, 8.5mm 이상이 돼야지 이제 통판으로서의 좀 파워를 갖다 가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히노키 자체가 이제 무른 나무다 보니까는 뭐 7mm 대면은 울립니다. 아무리 좋은 이제 목재라고 하더라도 파워를 잘 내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근데 이제 합판류의 경우는 구조적으로 이렇게 교차 구조, 이쪽 보시면은 가로 세로를 갖다 이제 교차해 가지고 합판으로 결합한 그런 구조이죠. 요런 어떤 구조적인 부분이나 뭐 다른 어떤 뭐 본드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감각적으로 손실되어지는 그런 부분들을 갖다 최소화할 수 있으면서 가장 핵심은 두께를 얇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8mm와 7mm와는 완전 다르고요. 이것들은 한 7mm에서 6.5mm 사이입니다. 보통 6.8mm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 정도까지는 쓸만해요. 근데 뭐 8mm, 저도 예전에 스피드 90 이제 중펜도 써보고, 그리고 엑시옴에서 나오는 아테네 어떤 통판 그런 것들도 써보고 했는데 두꺼우면 우선 못 씁니다. 예, 우선 그렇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제가 이 하남 쪽에서는 거의 대부분이 이제 넥시 라켓들이 많이 있어서 우선 넥시 라켓 위주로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우선 이거는 그래도 최근에 나온 넥시에서 아르케입니다. 아르케인데 양면이 좀 다른 라켓이고요. 요 라켓은 사실상 김정훈 라켓에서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 되어진 어떤 파워적인 부분에 있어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도 후면적인 부분에서 오히려 김정훈 라켓보다 조금 더 잡아주는, 뒤에 요 목재 이제 화이트 애쉬라고 이전에 이제 바이올린이라는 어떤 감각적으로는 명기 중에 명기라고 지금도 고가에 팔리고 있는 하지만은 이제 그 라켓의 최대의 단점은 좀 얇기 때문에 파워가 좀 떨어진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화이트 애쉬를 잘 사용하였으면서도 앞쪽에는 루비콘서부터 사용했던 요 목재를 사용함으로써 공 자체가 합판류이고 7겹인데도 불구하고 약 6mm 정도 돼요. 6mm인데 얇은 두께임에도 김정훈 라켓보다도 오히려 더 잘 나가고 그러면서도 감각적으로 꽤 괜찮은 그런 감각을 주는 라켓입니다. 제가 이 라켓은 이제 두 자루 있는데 제가 한동안 이제 주력으로 또 사용했었던 라켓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르케와 거의 쌍둥이라고 볼 수 있는 아카데미입니다. 최근에 출시되었고 요 라켓 정말 좋거든요. 요거는 양쪽 다 요 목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디자인도 그렇고 모든 부분에서 정말 좋은 라켓인데 대박나지 않은 것이 모르겠어요. 해외에서는 얼마나 팔렸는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그 탁구닷컴에서는 품절되지 않은 거 보면은 정말 신기한 라켓입니다. 이 라켓 진짜 대박이에요. 아르케보다 실제로 더 잘 나가고요. 마치 아르케에다가 얇은 특수 소재 뭐 GLC나 아니면 뭐 얇은 카본을 넣은 듯한 이너 파이버 구조로 넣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합판이 좀 꽤 잘 나가고요. 꽤 단단하면서도 공도 잘 나가고 튕기는 맛도 괜찮고요. 그래서 둘 다 똑같은 구조이고, 근데 구조 내에서 이제 디테일한 어떤 두께적인 부분이 좀 다르고 버닝되는 정도도 뭐 살짝 다르겠죠. 근데 요 라켓 뭐 강력 추천드립니다. 10만원 이하의 라켓이고 합판류 중에서는 6mm의 얇은 두께임에도 불구하고 파워적으로는 거의 뭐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는 라켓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는 사실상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합판, 얇은 합판류가 아카드까지라고 보시면 되고, 요건 이제 좀 두꺼워진 라켓이에요. 근데 이제 요거는 제가 지금 클리퍼를 갖고 있질 않는데, 클리퍼 같은 경우에는 삼성울프 포스 블랙 에디션보다 조금 더 잘 나가요. 근데 그래도 요것도 꽤 잘 나가는 라켓이고요. 두께 한번 보시죠. 이게 왜 이제 잘 나가냐면 동일한 7겹이기는 하지만 요 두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차이가 날지 모르겠어요. 6mm 그리고 6.8mm예요. 당연히 두꺼우면 잘 나가죠. 예. 두꺼우면 잘 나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처음 라켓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삼손호프 포스 블랙 에디션을 굉장히 강추드립니다. 10만원 정도이고 10만원이 물론 싼 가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처음 라켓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감각적인 부분이나 파워적인 부분 지금 시대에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라켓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삼손호프 선수가 한동안 지금은 VS를 사용을 하지만 그 전까지 사용했던 주력 라켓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또 넥시에서 발매한 이건 모비딕입니다. 이건 모비딕 이 프로테스트 이제 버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프린팅이 되어 있지는 않는데 요 라켓 같은 경우에는 폴리 섬유하고 카본 섬유를 섞은 라켓이고 사실상 이제 GLC와 좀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어요. 요 라켓도 좀 얇아요. 5.8mm 정도 되는 라켓인데 요 라켓에다가 이제 이런 특수 소재를 갖다 넣음으로써 반발력을 갖다가 좀 더 강하게, 결국은요 이 특수 소재를 넣는 이유는 그거예요. 그 sweet spot의 확장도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얇은 두께에서 강한 반발력을 만들기 위해서 특수 소재를 넣는 경우가 사실은 가장 큰 이유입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미리 기억을 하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살짝씩 두꺼워져요. 이 라켓은 이제 특수 소재, 폴리 이제 그 에스테르의 카본이라면 이건 이제 하드 카본을 갖다가 사용한 정말 대표적인 이 특수 소재 히노키 카본 라켓입니다. 바로 프리모라츠 카본이요. 제가 프리모라츠 카본에 대한 그 이제 특히 쉐이크 ST 버전에 대한 그 나름의 이 로망이 있어요. 나중에 쉐이크 치게 되면 이 라켓 꼭 쳐야지. 굉장히 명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그 지금도 우리나라 탁구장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라켓 두 자루를 갖다가 선택하라고 한다면 아마 동일한 이 버터플라이 다마스사에서 그 슐라이거 라이트 라켓하고 그리고 프리모라치 카본 요 두 라켓이 아마 누님 라켓으로는 아마 최고의 라켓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많이 팔렸고 실제로 남자 선수들의 경우에도 사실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라켓이죠. 그리고 요 라켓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이제 튕기는 감을 좀 더 강하게 준 라켓이 바로 이 윤홍균 라켓, 에이스 라켓입니다. 요 특징이 제가 이전 이제 탁구 카페 글로도 썼지만은 보시면은 표면이, 히노키 표면이 윤홍균 라켓은 굉장히 얇고 이 프리모라츠는 두껍죠. 프리모라츠는 기본적으로 히노키 카본은 거의 대부분 웬만한 브랜드에서 나온 건 다 요래요. 요거는 기본 구조입니다. 이건 황금 <laughs> 비율이라고 볼 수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윤홍균 라켓의 경우는 넥시사에서 이제 독특하게 뭐 사실 히노키 카본 특별히 넥시에 대한 이야기만 해도 1시간이 넘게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는데, 우선은 이 표면이 얇기 때문에 잡아주는 느낌이 살짝 덜하기는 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합판과 같은 그런 좀 감각적으로 이 히노키 사실 카본 같은 경우는 좀 딱딱한 느낌과 감각이 잘 안 느껴진다라는 느낌이 좀 단점이었는데, 넥시 라켓은 특별히 이 에이스 라켓은 좀 튕기는 느낌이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감각이 좀 느껴집니다. 굉장히 괜찮은 그런 감각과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라켓이에요. 다음에 단순 반발력 같은 경우에는 앞에 뭐 에이스나 아니면은 이제 프리모라츠하고 비슷하거나 오히려 살짝 떨어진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드라이브 파워 같은 이제 임팩트를 통해서 가장 강력한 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라켓은 바로 이 넥시 아크라시아입니다. 제가 한동안 정말 사랑하여 마지 않는 그런 라켓이고요. 이 라켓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나가는 라켓임에도 불구하고 공을 또 안으로 꽉 하고 잡아줘요. 특히 강하게 때리면 때릴수록 안으로 꽉 하고 잡아주는 라켓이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했어요. 임팩트가 약한 사람이 강한 볼을 만들기 좋고, 그 강한 볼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에서 굉장히 좀 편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좋아요. 우선 제가 이렇게 이제 뭐 5겹, 7겹 중에 얇은 거, 그리고 7겹 중에 클래식한 거, 그리고 얇은 라켓들 중에서 뭐 흔히 이제 티모볼 시리즈나 장지커 시리즈와 같은 그런 특수 소재 시리즈와 비슷한 어떤 넥시의 모비딕, 그리고 전통적으로 히노키 카본의 강자 프리모라츠와 그의 좀 더 발전된 현대에 맞는 이 윤홍균 라켓으로 보이는 에이스 라켓, 그리고 이런 부류들과 조금 다르지만은 조금 더 강력한 구질을 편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좀 독특한 포지션의 이제 그 아크라시아 이렇게 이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우선 초보분에게, 물론 이제 초보분들 그 라켓 선택하는 가장 첫 번째는요, 우선 가성비로 갈 것이냐, 흔히 자기가 살 것이냐, 아니면은 관장님이 계시고 코치님이 계시면 코치님을 통해서 살 것이냐. 돈을 1, 2만 원 더 주더라도 코치님을 통해서 사는 게 나아요. 돈이 좀 손해를 보더라도 관계에 있어서 그 정도 돈은 지불하고, 그리고 관계를 갖다 맺으시는 게 좋고, 사실 자신이 이제 인터넷 뒤져가지고 조금 더 싸게 사도 이제 그 라켓 들고서 구장 가면은 괜히 막 눈치 보이는 부분들도 있고, 좀 치신 분들은 괜찮은데 초보분들은 사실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리고 관장님이나 코치님들도 그렇게 또 팔아먹으면서 자기 또 부수입을 갖다 챙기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또 구입을 해주는 게 어찌 보면은 좀 투자라고 생각하시면은 또 투자고요. 근데 그 돈이 너무 아깝다 싶으면은 저는 여성분이라면요, 그냥 초보 여성분, 특별히 이제 여자친구가 혹은 어머니들이 이렇게 탁구를 가다 처음 치신다면 요 라켓을 추천을 드리고, 예전에 오메가2를 많이 붙이셨는데 요즘에는 좀 분위기가 달라져서 전 개인적으로 여기에 러버들도 이제 이런 시리즈로 좀 할 텐데요. 에볼루션사의 ELP라는 러버가 있습니다. 딱 그거 양면으로 붙이는 거 추천드립니다. 우선 정답은 아니에요. 그냥 저 개인적인 이제 부분인데, 요거는 이미 검증이 된, 지금도 아마 우리나라 탁구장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어지는 라켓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남성분 중에서 이제 막 탁구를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전 개인적으로는 이제 여성분들은 스매싱을 하기 때문에 이 라켓의 감각이 조금 덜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남성들의 경우는 드라이브를 하려면 정말 이 손의 감각을 처음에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특수 소재가 들어가지 않은 이런 7겹 클리퍼나 아니면 삼소노프 포스 프로 블랙 에디션 이런 라켓을 갖다 좀 추천을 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클리퍼보다는 삼소노프 블랙 에디션이 조금 더 사용하기가 쉬워요. 편해요. 그래서 요 라켓을 갖다 추천을 드려요. 요 라켓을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clears throat> 나는 그 초보이지만 전진해서 붙어가지고 양핸드로 이렇게 뭐 중국 선수들이나 어떤 최근에 뭐 한국 선수들 전진 지향적인 그런 플레이에 매료되어서 보다가 정말 와, 이거 정말 너무 멋있어가지고 나도 저렇게 치고 싶다 해가지고 탁구에 입문하신 분이라면 저는 사실 지금도 주력은 이거예요. 프로 5W 은하사. 제가 이제 이 라켓을 사용하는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는데, 사실 저는 한 250자루, 지금 요즘에는 좀 더 사용했기 때문에 거의 300자루 가까이 되긴 했을 거예요. 그런데 우선 보통 한 200에서 250자루 우선 썼다고 <laughs> 공식적으로는 이야기를 드리기 때문에 막 써보니까는 제가 비싼 라켓 한 정말 뭐 한 5, 60 정도까지도, 물론 거의 한 15년 전에 막 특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중국에서 막 수입도 하고 일본에서 수입도 하고 막 요런 라켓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다 써보니까는 그게 그거다. 라켓이, 용품이 탁구를 쳐주는 게 아니라 결국은 내 몸이 문제다라는 <laughs> 것을 깨닫고서, 요 라켓 같은 경우는 원래 가격이 아마 8만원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탁구닷컴에서 이제 은하 쪽 이제 공식 수입 업체이잖아요. 좀 더 공격적으로 이제 판매하기 위해서 지금 아마 6만원대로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고, 몇 달 전에 이제 굉장히 큰 폭의 할인을 갖다 했었어요. 해서 성 대표용임에도 불구하고 35,000원 정도의 요라켓을 갖다 판매를 해서 성대표용이 괜찮을까 하고 그냥 호기심에 구입했는데 대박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라켓 보면서 아, 라켓은 굳이 비쌀 필요가 없다. 근데 이 라켓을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리기는 좀 그런 게 이 라켓은 생각보다 잘 나가진 않아요. 임팩트가 좀 있어야 되고 저처럼 전진해서 좀 빠른 타이밍에 탁구를 치실 수 있는 분들에게는 5겹 합판 쓰고 싶다면 가성비 모든 거 다 따졌을 때 이 라켓 강추입니다. 해서 지금 5겹 라켓 중에 좀 저렴하고 괜찮은 라켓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리고, 초보자분들에게는 이 라켓은 조금 비추하고요. 초보자분들에게는 아카드 라켓 추천드립니다. 10만원 이내의 가격이고요. 그리고 디자인 괜찮고 중편뿐만 아니라 쉐이크도 괜찮아요. 그리고 파워적인 부분도 괜찮고, 그리고 합판류이지만 합판류 중에서는 굉장히 잘 나가는 축에 속하고요. 감각적으로도 좋고 말 그대로 깔 게 없는 라켓입니다. 이 아카드의 경우는요. 아카드의 경우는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합판류를 사용을 하는데 자신은 좀 더 잘 나갔으면 좋겠다. 잘 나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뭔가 조금 트렌디한 라켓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모비딕 강력 추천드립니다. 모비딕 굉장히 좋은 라켓이에요. 요 표면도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 악기 치시는 분들에게는 좀 익숙한 이 표면인데, 아마 요 목재로는 이건 히노키처럼 보이지만 히노키가 아닙니다. 화이트 애쉬나 뭐 이런 쪽도 아니고요. 근데 이런 이 표층을 사용을 하고 또 폴리 에스텔 그런 섬유나 어떤 카본을 갖다가 사용한 특수 소재, 넥시 특수 소재를 사용한 이 라켓이 굉장히 얇아요. 5.8mm인데 파워도 좋고, 그리고 어떤 퍼포먼스적인 부분도 좋고, 뭐 특히나 회전 걸기에 굉장히 괜찮은 라켓이에요. 요 라켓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하니까 뭐 다 추천하냐 뭐 이럴 수 있는데, 나는 모르겠다. 나는 이 라켓 하나 사서 그냥 끝까지 쓰겠다 하면은 요즘에 핫한 에이스 라켓 추천드립니다. 결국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요, 그래도 잘 나가는 라켓을 저도 추천을 드리고 싶고, 무조건 잘 나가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비싼 뭐 슈퍼 GLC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저는 솔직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1년 칠지 2년 칠지 뭐 10년 칠지 30년 칠지 40년 칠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좀 싼 거를 추천드리기도 그렇고 안 나가는 라켓을 추천드리기도 좀 그래요. 지금 와가지고 김정훈 라켓을 추천드리기도 좀 그렇고요. 그렇다고 이제 타마르 같은 경우에는 진짜 괜찮기는 하지만 요 라켓 같은 경우는 다른 라켓들을 거치고서 그리고 이 라켓을 갖다 치시는 게 좋지, 처음서부터 이 라켓을 치는 것은 조금 비추합니다. 그리고 아르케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라켓인 거는 확실하지만 이 라켓보다는 아카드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거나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아마 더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좀 트렌드하게 앞뒤가 좀 다르고 감각적으로 백은 굉장히 잘 잡아주는 느낌이고 포핸드는 적당히 잡아주면서 파워가 괜찮은 그런 이제 특징을 갖고 있는데, 요런 이제 특징을 갖다 잘 사용할 수 있는 분들이면 괜찮지만 이게 더 싸요. 그리고 더 잘 나가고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아카드를 오히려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모비딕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특수 소재 중에서 그래도 좀 저렴하면서 그래도 좀 저렴한 거예요, 성능에 비해서는. 그리고 기본적으로 감각이나 성능에서 뭐 하나 조금 아쉬울 것 같고, 무엇보다 얇다라는 강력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요 라켓도 추천을 드리지만, 요 라켓보다 오히려 이거는 쳤을 때 뭐 아니면 도일 수 있어요, 이것도. 근데 개인적으로는 요 라켓 나쁘다고 얘기한 사람 지금까지 본 적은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라켓 조금 호불호가 갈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들 좋다고 해요. 윤홍균 선수가 최근에도 이 라켓으로 좋은 성적 계속 거두고 있고요. 그러니까 다른 이제 일반 동호인들이 최근에 여러 이제 오픈 1부 뭐 이런 뭐 챔피언부 이런 분들의 이름을 걸고 라켓들이 나오지만 에이스만큼 이렇게 좋은 호평을 받고 있는 라켓들이 없죠. 이 라켓 같은 경우에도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히노키 목재이지만 감각도 괜찮고 파워도 괜찮고요. 근데 좀 튕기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처음 이제 탁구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라켓이에요. 그런데 내가 특수소재를 카본 라켓을 사용하고 있는데 파워를 기르고 싶다면 이 라켓만한 라켓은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남자분들은 삼성 오프 포스 블랙 에디션. 제가 수많은 거의 200자루 넘는 라켓을 사용하면서 남자 분들에게 혹은 제 아들이 만약 탁구를 시작한다고 하면은 삼성 오프 포스 프로 블랙 에디션 요 라켓을 아마 추천을 갖다가 할 것 같고요. 이 라켓 아니면 클리퍼 요 라켓 정도가 처음 시작할 때 딱 좋을 것 같고, 여성분에게는 네, 프리모라츠 카본, 제 아내가 만약 탁구를 시작한다면 프리모라츠 카본 요 라켓으로 아마 시작하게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요. 저는 그런데 요즘 뭐 트렌디한 그런 라켓을 찾는다면 뭐 모비딕이 또 괜찮은 라켓이고, 어떤 시장의 어떤 평가를 <laughs> 본다면 이 에이스 라켓 괜찮고요. 이도저도 아니다, 나는 모르겠다 하면 남성분들에게는 여기에는 지금 제가 갖고 있진 않지만은 장지커 ALC라는 라켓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사면은 후회하지 않는 안전빵 라켓이에요. 안전빵 라켓이기 때문에 그거 추천드리고요. 하지만 여성분들에게는 오히려 저 개인적으로는 쳐보니까 슐라이거 라이트 라켓보다는 이제 프리모라츠가 조금 더 컨트롤적인 면이나 회전적인, 요즘에는 여성분들 드라이브는 기본이니까요. 그런 여러 가지 기술을 하기에 조금 더 용이한 라켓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라켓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사실 라켓 이야기하면은 제가 밤을 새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모자르기 때문에 다음 편에서는 좀 더 다양한 종류의 라켓 들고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탁구잡담, 저는 루프드라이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